음, 그래가지고 이제 아인데스는 막 열독을 했죠. 아, 막 열독을 하면서 읽어보니까 막 알듯 말듯 알듯 말듯 막 그런 말이 뭐 진화가 계속, 진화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 아, 뭔가 라즈니시한테서 뭔가 이 지금 그 힌트는 많이 받았으니까 대충 나도 감은 잡고 있었는데 저 마하라지가 딱 찍어가지고 진화 얘기를 자꾸 하는 거야. 진화, 니 진화 따로, 진화가 따로 있다. 그거 찾으면 된다. 진화를 찾아라. 그래서 속았지. 아, 진화를 찾으면 되는구나. 진화, 진화. 그럼 나의 진화는 뭘까? 이 새끼, 이, 이 친구들이 자꾸 진화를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진화라는 게 있는 모양인데, 아, 요거 한번 딱, 저, 그래, 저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좋다 그러면, 그럼 진화를 한번 찾아보자. 그럼 이게 화두에 걸리는 거야. 이게 화두가 뭐, 내가 화두 메커니즘 다 얘기했죠. 속이는 거라고. 그럼 얘기했으니까 이제 수행 선생이 화두를 던지면 안 걸릴 것 같지? 안 걸릴 수가 없다니까. 화두를 그냥 이거 풀어 라고 던지는 게 아니고, 제자 쪽에서 제일 아쉬운 부분, 이 친구가 지금 뭔가, 아, 요걸 해결하고 싶어 한다. 그걸 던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안 걸릴 수가 없죠. 그럼 나도 뭔가 지금 딱 그러고 있는데 진화라는 말이 반복해서 계속 나오니까 나도 모르게 이걸 해결하면은 뭔가 정리가 된다는 감을 잡은 거지. 그래서 진화를 물고 늘어진 거야. 그럼 화두에 걸린 거지. 그래서 나는 계속 내 마음, 그때부터 내 머릿속에는 진화, 진화. 그게 뭐 아마 그 한 두세 달 정도 기간이었는데, 마하라지를 읽고 내가 머리 터지기까지 한 두세 달 정도의 기간이었는데, 두세 달 동안 뭐 먹고 자고 하면서 진화만 생각하는 거야. 이 뭐야, 그럼 내 진화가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거짓말은 아닌 것 같고, 난 그 사람들을 이제 이미 신뢰하고 있었으니까, 라즈니시라든지 마하라지라든지, 아, 요 라인이 신뢰할, 신뢰할 만한 라인이라는 건 알고 있었으니까, 그건 이제 됐고, <clears throat> 해결을 해야 되는 거지. 진화를 찾으면 된다 그러니까. 그래서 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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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진화, 아, 요거만 찾으면 되는데, 찾아질 것 같은데, 아, 그게 화, 그래가지고 화두에 걸리는 거라니까. 뭐 바보라서 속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면 난 진짜 내가 진화를 찾을 줄 알았지. 어딘가 뭔가 다 저게 진화였구나, 이렇게 찾을 줄 알았지.
근데 진화가, 진화를 내가 찾는 게 아니고 내가 열리는 거죠. 그, 그 전에 얘기했다시피 그 진화를 <laughs> 자꾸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문을 열 수밖에 없, 내 몸이 열릴 수밖에 없는. 그래 결국 속아가, 진화에 속아가지고. 그래서 내가 화두의 메커니즘을 그렇게 정확하게 아는 거라고. 내가, 내가 그걸 그대로 겪었기 때문에. 쏘아가지고 태양 열리고 나니까 라즈니시 마하라지 덕에 내가 열렸는데 내가 마하라지 보고 내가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 왜 지나가지고 거짓말했냐 이렇게 할 수가 없죠. 그 덕에 내가 문제를 다 해결했으니까. 아, 뭐 잠깐 이제 그 이야기가 셌는데, 우리가 고통받는 이유는 우리가 눈을 하나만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근데 진, 실제로는 우리는 눈을 두 개를 가지고 있다. 그럼 이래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 거야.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지금 다들 그러고 외눈박이 그 이제 이야기 알죠? 눈, 눈 두 개 있는 놈이 눈 하나인데 가니까 병신이라고 놀리니까 지도 눈을 하나를 없앨 수밖에 없었다는 그 뭐 원숭이 이야기 있죠. 그런 상황이 돼 있는 거죠, 지금. 다들 눈이 하나뿐이니까 눈이 하나인 게 지극히 정상이라고 믿고 있는 거지. 사실은 눈이 두 개죠. 두 개라야 정상이죠. 개체를 보는 눈, 전체를 보는 눈. 그래서 우리 몸도 눈이 두 개라고. 이게 시사하는 바가 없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깨달은 놈은 개체를 보는 눈도 가지고 있지만, 나도 이제 내 마누라를 내 마누라라고 인식하죠. 내 마누라를 인식하고 내 몸을 내 몸이라고 인식하지만, 그거보다 훨씬 그 크고 강력한 눈, 전체를 보는 눈. 나는 이, 이 존재 전체다. 우리는 저, 이 모든 것이 다 내 몸이다 하는 두 번째 눈을 분명하게 뜨고 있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눈의 감각에 속지 않는다는 거지. 첫 번째 눈이 이렇게 뜨고 있는데 두 번째 눈이 훨씬 크게 뜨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눈이, 현실의 눈이 작동하면서 계속 감각을 느끼지만, 이쁜 여자 보면 아 이쁘다고 느끼고 맛있는 거 보면 맛있다고 느끼고 뭐 이런 걸 다 느끼지만, 얘가 조금 이 현혹될 만 할 때 뒤에 훨씬 큰 눈이, 존재 전체를 보는 눈이 얘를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줄을 딱 잡아, 잡아 당긴다 이거지. 야, 그, 그, 그 꿈이야, 헛꿈이야. 그거 안 돼. 잡아 당기니까 얘가 이쁜 여자 보고 확 다가갈라 하다가도 다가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 눈 하나밖에 없는 사람은 얘가 현혹되면 방법이 없는 거야. 눈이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 저질러 놓고 후회하고, 일 저질러 놓고 후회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깨달은 사람들은 세상을 볼 때 이 존재 전체를 다 한 몸, 나로 보고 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갈구하는 것들, 우리 흔히 뭐 그걸 갖고 싶다 이러는 것들이 있죠. 자유, 평화, 사랑, 뭐 이런 거. 그게 어디에 있느냐? 그 큰 눈 안에 있다. 자, 큰 눈으로 이 세상을 보면은 그 큰 눈으로 이 세상에 여러 개체들이 보이겠죠. 그 개체들 안에 이것도 들어있겠죠. 가령 이제 지구에 육십억 인구가 있는데 그 큰 눈으로, 눈으로 보면은 육십억 인구가 다 나로 보이겠죠. 내 안에 있는 세포들이니까. 그 중에 하나가, 세포 하나가 이 개체겠죠. 이 개체. 그럼 이제 보는 거야. 육십억 개체를 보는 거야. 그 개체 중에 이것도 들어있는데 이것도 다른 세포들과 완전히 똑같은 세포가 되는 거죠. 그럼 쭉 보고 있는데 이 개체가 뭐, 뭐, 저 다리가 잘린다든지 죽었어. 다른 개체는 괜찮아. 그럼 그 전체를 보는 눈이 개체, 이 개체의 눈으로 볼 때는 불행이죠. 다른 개체는 괜찮은데 이 개체가 다쳤으니까. 근데 깨닫고 나면은 전체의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육십억 중에 하나의 개체가 다친 것 뿐이란 말이지. 아직 육십억 마이너스 일이 멀쩡하잖아. 별로 신경 안 쓰겠죠. 그래서 자유로워진다. 아, 내가 다칠까봐, 내 재산이 뺏길까봐, 내가 죽을까봐 두려워하죠, 다들. 건강관리 많이 하고. 근데 깨닫고 나면 전체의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육십억 중에 이거 하나 날아가더라도 신경 안 쓴다니까. 육십억 마이너스 일이 아직 내 몸이 남아있잖아. 그 전체를 또 균, 균등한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 어찌돼도 신경 안 쓴다는 거죠. 동시에 이거는 괜찮아. 근데 저 옆에 있는 다른 게 저 다리가 잘렸어. 그럼 그거에 대해서는 그 똑같은 자기 몸, 내 몸이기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갖는다. 이거지. 옛날에는 이것만 사랑했는데, 이거에만 관심을 가졌는데, 이제는 육십억이 균등하게 다 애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에는 이것만 멀쩡하면 다른 놈이 다쳐도 신경 안 썼는데, 이제는 육십억이 다 균등한 나기 때문에 이게 멀쩡해도 다른 놈이 다치면은 마음 아파하는 게 그게 사랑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안에서 육십억 인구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든지 간에 편안한 마음으로 지켜볼 수 있게 된다. 전에는 이 몸 하나에 시선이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잘 되면은 좋아하고 이게 잘 되, 못 되면은 슬퍼하고 이랬었지만, 이제는 육십억 인구를, 육십억을 균등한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나아가서는 이제 동물, 식물, 그 모든 미생물, 그 모든 것들이 다 내 몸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특별히 어떤 한 개체에 어떤 관심을 몰입하지 않고 시선이 유도되지 않고 늘 균등한 눈으로 보게 된다. 그러니까 뭐 편안하겠죠. 어차피 다 내 안에 있는 거잖아. 이쪽이 조금 무너져도 이쪽이 살아있는 거니까. 그건 뭐 그러다가 또 이쪽이 좀 무너지고 이쪽이 좀 또 살아있고, 그건 뭐 내 안에서 물이 출렁출렁 하고 있는데 뭐 걱정 안 하겠죠. 그래서 나오는 개념이 힌두교의 릴라, 유희. 그럼 이제 모든 것이 다 내 몸이다 이거지. 모든 것이 다 내 안에 있는 것이고 내 몸이다. 그럼 나는 이제 이걸 어떻게 볼 것인가? 어떤 마인드로 볼 것인가? 그냥 놀고 있다는 거지, 놀고. 존재가 그냥 춤추고 있다는 거지. 존재가 춤추고 있다는 얘기는 내가 그 존재에 대해서 존재의 목적이라든지 존재의 활동이라든지 존재의 존, 존재함, 그 뭐 생겨난다든지 사라진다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마음을 걸어둘 필요가 없다는 거죠. 놀이라는 게 놀이. 이 존재함 자체가 내가 이 존재함 전체인데 이 존재함 전체 자체가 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존재는 어디로 가는가? 이 존재의 실체는 무엇인가? 이 존재는 어디서 생겨나서 어디로 가는가? 언제 생겨나서 언제 그 소멸될 것인가? 이런 관심 자체가 다 생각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망상이라는 거지, 망상.
존재는 그냥 존재의 본질이 그냥 그, 그 댄싱이고 춤추는 것이고 그냥 노는 것이고 이런 이, 그, 그런 존재함이기 때문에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게 어떤 목적이 있느냐, 그게 어디서 어디로 가느냐, 요런 망상을 내지 말라는 거지. 그게 다 망상이라는 거지. 그런 걸 갖다 붙이지 말라는 거죠. 그게 다 마음이라는 거지. 존재, 그러니까 존재하라는 거야. 존재가, 존재가 그냥, 그냥 노는 게 존재의 본질이니까. 출렁출렁 하면서 노는 게 본질이니까. 니, 니는 그 안에 있는 너도 그걸 따라서, 따라서 하는 게 완전한 존재함이라는 거지. 존재는 어디로 가는가? 이 존재의 목적은 무엇인가? 요런 걸 하는 게 괜히 고통을 만들어내는 망상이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존재와 함께 그냥 출렁출렁 춤추는 거. 이 순간을 즐기는 거. 그것이 가장 완전한 존재함이라는 거지. 그 완전한 존재함을 이 모든 것이 나, 내가 이 모든 존재 전부임을 알게 되면은 그걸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한 평화에 이르는 거죠. 더 이상 망상을 만들어내지 않으니까. 존재가 하듯이 나도 그 존재와 같은 리듬으로 춤추면서 노는 것, 그 완전한 존재함에 머물게 되기 때문에 그것 외에 다른, 다른 걸 만들어내지 않기 때문에, 망상을 만들어내지 않기 때문에 완전한 자유, 완전한 평화, 완전한 사랑, 완전한 즐거움에 도착하게 된다. 그게 완전한 존재함이죠. 그래서, 그래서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수행을 열심히 하세요.